아무래도 여자의 언어라는 게 확실히 있는 것 같기는 해요.
오죽하면 화성에서 온 남자, 금성에서 온 여자라고 하겠어요.
그렇지.
사랑을 확인하는 또 그 표현으로 제가 배고파.
음.
밥 먹어.
<laughs> 내가 이렇게 얘기했는데 왜 못 알아들어? 한두 번이야?
장미꽃을 선물한 적이 있어요.
아,
왜 이런 걸 이렇게 근데 쓸데없는 돈을 쓰냐. 지금은 무슨 말?
꽃 한 송이 안 사줬다고.
그니까. <laughs>
어렵잖아. 딱딱 말해주면 안 돼, 그냥?
그래서
어,
보통 이제 내 감정을 알아줘, 나의 상태를 알아줘
아,
아, 아.
이런 신호인데 <laughs> 좀 피곤하신가요 벌써?
아무거나? 어떻게 받아들이냐고, 이거를 우리가.
언어를 잘 이해 못해서. <laughs> 나 너에게 소개해줄 사람이 있어.
아,
사귀고 있는 동생이?
와, 드라마틱하게.
소름이다. 근데 너 데리고 왔어.
정말, 네.
그래서 뭐라 그래, 여자친구가?
뭐, 너, 그런
너무
이네. 어우, 씨.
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
야, 오늘 덥고 힘들지. 최근 러브버그 많았잖아. 근데 걔들보다 생각난 게 있거든.
뭐요?
기후위기?
기후위기까지 가요? 네.
온난화?
<laughs> 아니 그 친구들이 약간 짝짓기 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 계속?
아, 짝짓기. 아직도.
사랑?
사랑? Love, love, love.
반응 해주겠어.
그래서 오늘 주제는 남녀 사랑의 언어는 왜 다를까?
다르죠.
일단 남자와 여자는 언어 자체가 다르긴 하잖아.
음.
그쵸.
오죽하면 화성에서 온 남자, 금성에서 온 여자라고 하겠어요.
그렇지.
<laughs>
쉽지 않아요.
너무 달라. 근데 아, 언어 이해하기 너무 힘든 것 같아.
근데
일단 제 입장에서 보자면 어떤 여자의 언어를 잘 이해 못해가지고 사실 좀 혼이 나는 경우도 좀 많이 있었고 실제.
맞아요. 많은 경우에 남자분들이 여자의 언어를 해석을 잘 못해서 혼나거나 안 좋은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그렇지 않을까요? 보통 뭔가 의도를 담아서 말을 했는데 그 의도를 파악하지 못하고 엉뚱한 대답을 한다든지 이러면 많이 싸운다든지.
맞아. 그게 뭐 같았으면 남녀가 싸울 일이 없었지.
아무래도 여자의 언어라는 게 확실히 있는 것 같기는 해요. 속마음은 그렇진 않지만 표현은 조금 다르게 어떤 반대로 한다든지 아니면 우린 좀 질문을 많이 하죠.
음,
그럴 때 좀 나의 마음을 알아줬으면 좋겠다. 또 그거를 또 사랑을 확인하는 또 그 표현으로 좀 생각하는 경우가 있는 것 같아요.
음,
분명 같은 말인데 다른 뜻을 갖고 있는 것들이 좀 많이 있지 않나?
음,
예를 들면 요즘에 그래서 이렇게 온라인에 보면 여자의 언어 해석하기 이런 것도 되게 많거든요. 근데 몇 가지 보면은 여자가 아 됐어 라고 하는 건 어떤 의미일 것 같아요?
음.
됐다고.
아니죠.
됐어. 이거 너 혼날 준비됐다. 너 이제 각오해라.
아.
<laughs> 뭐?
아니, 뭐 그렇게 말하면 되는 거 아니야?
그래서
아.
너무 어렵다.
근데 저는 제가 많이 하는 거는 그런 것 같아요. 그냥 아무거나. 지만
음,
음.
정말 아무거나가 아니라 내가 원하는 아무거나를 잘 맞춰봐. <laughs> 좀 피곤하신가요, 벌써?
아무거나?
아, 그렇지 않아도 저도 이제 경험이 있었는데 아무거나 주문해 해서 이제 주문을 해놨는데
<laughs> 네.
음.
아, 속이 안 좋아서 처음에 이제 그 얘기를 몰라가지고 저게 뭘까 했는데 너가 잘못 시켰어. 너 이제
근데 중요한 건 그때 어떻게 반응하셨어요?
아니 그러면 너 먹고 싶은 거 진작 얘기하지.
음.
아, 더 혼났을 것 같은데.
음,
더 혼났죠.
<laughs> 결국은 여자 좀 이 상황에서 나의 마음을 잘
정말.
음.
공감해달라.
음.
꼭 연인뿐만이 아니라 상대방의 그 현재의 마음을 읽어주는 거.
아.
음,
아, 정말 여자 언어가 너무 어렵다.
맞아요. 이렇게 해서 여자하고 남자하고 확실히 그 표현의 언어가 다른데 특히나 언제 내가 좀 사랑을 받고 있다, 관심을 받고 있다라고 느끼는 게 조금 다른 것 같거든요.
음. 음. 아. 아.
그래서 사랑의 언어라는 것이 있거든요. 나는 언제 사랑을 받고 있다고 느끼는가.
아, 사랑받고.
이게 좀 5가지로 나눠지는데 함께하는 시간, 인정해주는 말, 선물, 봉사, 스킨십.
음.
어떤 유형이세요?
저는 인정이에요.
인정.
인정해주는 말.
스킨십 위주로 그런 게 좀 좋은 것 같은데?
함께 있는 시간.
함께하는 시간.
네.
음,
그냥 같이 있을 때 함께 그냥 좀 같이 얘기할 수 있고.
근데 이게 그냥 같이 있는 시간이 아니에요.
음,
온 세상에, 온 우주에 너와 내가 단둘이 있다라는 생각으로 함께하는 시간.
음.
그게 무슨 말이지? <laughs> 야, 단지 같이 있는 게
서로에게,
집중하는 시간.
아니라?
맞아요.
와.
네.
서로에게 온전히 집중하는 시간.
음,
맞다, 어렵네.
그런 시간을 가질 때, 아, 내가 사랑받고 있구나. 이것이 사랑이구나 라고 느끼는 경우가 있고요.
음,
하여튼 같이 그냥 있는 시간 자체가 저는 굉장히 좀 좋은 것 같습니다.
음,
그럼 연애할 때 좀 자주 만나는 타입이세요?
그냥 제가 시간이 날 때.
아, 내가 시간이 날 때요?
음.
<laughs> 상대방이 말고?
나한테 맞춰라.
<laughs> 내가 시간이 날 때 나에게 맞춰서.
예.
왜 못 만나고 있는지 알 것 같은데요.
아, 네.
제가 지금 이렇게 나가면 굉장히 이게 댓글이 많이 지금 달릴 것 같은데 <laughs> 언어를 잘 이해를 못해서. <laughs>
이게 근데 유형마다 이게 안 맞는 사람을 만나거나.
그럴 수 있죠.
<laughs>
근데 저 중요한 거는 이 사랑의 언어가 진짜 사람마다 다 달라요.
음,
음.
그래서 같이 있는데 인정해주는 말을 안 해줘. 그러면 뭐야, 이게 내가 무슨 사랑받는 거야 라고 느낄 수 있죠.
음,
이게 사람마다 다르니까. 근데 같이 이야기를 해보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음. 나는 조금 다른 게 꼭 말보다 어떤 눈빛이나 그 사람에서 느껴지는 뭐 행동들이나 이런 것들에서 나는 좀 더 사랑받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던 것 같고 말은 막 그렇게 기억 안 나거든.
음, 어,
근데 이거 되게 중요한 말인 게 우리가
음. 음.
음,
표현한다는 게 말만 표현하는 게 아니잖아요.
아, 네.
예를 들어서 너 잘하고 있어? <laughs> 이런 거랑 <laughs> 그죠?
<laughs> 어, 좋다.
눈을 마주치면서 와, 너 정말 잘하고 있어. 이렇게 말하는 거는 정말 다르거든요.
음,
왜냐면 저는 우리가 서로 표현을 할 때 말로만 표현하는 게 아니라
아,
음, 음,
눈빛, 표정, 몸짓으로 다 교환을 하고 하는 것.
음,
그러니까 언어라는 게 오감 아니야, 오감?
그쵸, 맞아요.
어.
음,
들리는 것도 있지만 보이는 언어도 있고 느껴지는 언어도 있고 기본적으로는 그 5가지가 다 조화롭게 <laughs> 왜냐면 한쪽만 우리가 사랑받고 있다고 느끼는 게 아니라 이 5가지가 다 충족이 되면은
맞아요. 에,
음.
정말로 너무 만족스러운 사랑을 하고 있다고 느낄 것 같고요.
음,
근데 그 안에서도 가장 좀 중요하게 느껴지는 게 조금씩 다르죠.
음.
음,
그렇게 생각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내가 이게 왜 중요할까? 대부분은 좀 내가 좀 결핍되어 있는 것들이 뭔지를 좀 생각해보면 좋죠.
음,
이렇게 인정해주는 말이 중요한 거 보면 내가 어렸을 때 이런 인정해주는 말을 많이 못 들었나?
음,
이렇게 생각을 할 수도 있고, 혹은 함께하는 시간이 되게 중요할 때는 어렸을 때 좀 같이 시간을 많이 나 못 보냈나?
음, 음.
이렇게 또 물어볼 수 있죠, 스스로에게.
어.
근데 저는 반대라고 생각해요. 선물이 사실 이제 어떤 호감이나 이런 걸 표현하는 데서 가장 보편적인 이제 방법인데 나이를 먹으면 이게 물질적으로 좀 바뀌는 친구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
백으로 가는 거지.
그렇죠. 뭐 이제 이 땡땡, 예, S,
음. 아, 그렇지.
샤땡땡.
에, 에.
선물 약간 의아했던 게 그걸 사랑으로 느껴? 하면은 <laughs> 어, 그래, 약간 느낌?
아, 속물로 느껴져요?
아,
그렇게 느낄 수 있죠. 그 심리적인 부분만 생각을 하면 되네. <laughs> 자본주의를 좀 입혀서 명품백을 이 정도 사랑이지 하고 비교를 하는 건 그렇게 건강하지 못하죠.
<laughs> 이 정도가 사랑이지. 어,
그렇지 않으면 내가 원하는 선물이 아니었을 수도 있어요.
아, 맞아.
그게 최악이잖아요.
어, 그쵸.
<laughs> 저희 아버지가 어머니 생신 때 나이 수에 맞게
어.
음.
장미꽃을 선물한 적이 있어요.
아,
아,
음,
근데 왜 이런 걸 쓸모도 없는 거를 사와서 괜히 이런 데 쓸데없는
어, 아,
음,
돈을 쓰냐.
아, 어렵다.
그래서 그 이후로 저희 아버지가 엄마한테 절대 꽃을 선물하지 않았어요.
아,
음,
근데 지금은 무슨 말?
꽃 한 송이 안 사줬다고.
그니까.
어?
<laughs> 그래서 작년에 딱 20년 만에 꽃다발을 선물을 해줬거든요, 다시.
어렵다. 그러니까.
음, 음,
그때 너무 좋아하시더라고요.
아, 어떻게 받아들이냐고 이거를 우리가 <laughs> 어떻게 하냐고 이거를.
근데 아마도 그때 화는 제가 생각하기에 했을 때는 저희 아버지가 아, 이런 거에 돈을 많이 쓰지 않았으면 하는 마음, 미안한
음,
음.
마음이 아마도 있지 않았을까.
음,
근데 표현이 이렇게 좀 화로 나간 게 아닐까.
음.
어렵잖아. 딱딱 말해주면 안 돼, 그냥?
근데 이게 감정이 굉장히 복합적이거든요. 겉으로는 이렇게 화가 있는데 그 밑에는 이제 미안함, 뭐 죄책감이 있을 수도 있고 다양하게 이렇게 혼재돼 있단 말이에요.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이거를 딱 하나의 언어로 말하기에는 좀 어려운 감이 있어요, 진짜.
음. 남자의 입장으로는 여자의 언어를 이야기가 너무 어려운 순간들이 많으니까.
음,
제가 지금 생각해보니까 남자들이 제일 많이 하는 속과는 다른 표현 중에 하나가 괜찮아인 것 같아요.
음,
안 괜찮은데. 음,
사실은 괜찮지 않은데 좀 나는 강해야 해?
음.
내가 책임져야 돼? 그런 어떤 생각 때문에 겉으로는 아, 괜찮아.
근데 너무 공감돼요.
참아!
네.
구독, 좋아요.
사람마다 표현하는 방식도 다르고 이걸 받아들이는 방식도 다르고, 근데 우리가 이거를 연애 단계에서 본다고 하면 그 단계별로 또 사람들의 온도 차이라든지 표현의 차이가 좀 있는 것 같거든요.
음.
예를 들면 이제 썸 타는 관계.
아, 음. 아, 썸 탈 때 무조건 잘해줘야지. 걔 말 다 들어야 되는 거 아니야? 뭐든 다 맞춰주지 않을까? 난 다 맞춰주는 스타일. 다 맞춰줘야지.
다 맞춰주는 스타일이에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좀 이게 나이대별로 좀 달랐던 것 같은데, 어렸을 때는 정말 이제 이런 표현 하면 안 돼. 상한가 주식으로 따지면
음.
아까부터 주식 얘기를.
감정이고 뭐고 쫙 이제 올라갔다가 썸 탈 때, 그러다가 이제 소위 말해서 사귄다.
아.
훅 하한가.
아.
아.
남자 다 그러지 않나, 근데?
그러다가 상장 폐지.
그치.
어, 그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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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laughs>
어때요? 초반에 썸 탈 때.
저도 그냥 초반에 상한가고 이후는 그냥 직선.
음. 음.
네, 그냥 안정적.
두 분은 썸 탈 때 소위 말하는 밀당 이런 거는 안 하세요?
밀당 없어요, 저는.
저도 머리가 나빠가지고. 예.
그러니까 두 분은 되게 투명한 스타일인 것 같아.
아, 나이 먹고 뭐 밀당이야.
밀당은 싫더라고요. 쟤 뭐지?
근데 이제
이러면서.
아, 여자들도 그런 사람이 있구나.
네, 네.
근데 그런 경우는 없나요? 그래서 초반에는 상대방한테 맞춰주다가 나중에는 이제 나도 좀 맞춰줘라고 할 때 상대방이 뭐야, 변했어, 이런 경우는 없었나요?
음,
사실 나도 되게 바쁜데 세 번 중에 한 번은 나한테 맞춰야 되지 않냐 라는 식으로 얘기를 좀 이제 하는 것 같긴 해요.
아, 저도 변했어 소리 좀
음.
<laughs> 그렇게 될 수 있죠.
들었거든요. 초창기엔 안 그러더니 이제 내가 편해졌니 그러면서.
어떻게 보면 좀 자연스러운 거긴
아, 맞아,
에,
하거든요.
자연스러운 거.
맞아.
초반에는 아무래도 상대방한테 더 맞춰주고
아,
에,
신경을 쓰고 하다가 좀 아무래도 편안해지면
그렇지.
본연의 모습이
아, 그렇게
변하는 게
나오는 거죠, 그냥.
느끼면은,
본연의 모습도 나오고 이제
음.
예,
상대방보다는 나한테 좀 더 집중하는 모습도 나오게 되는데, 근데 이게 이제
맞아요.
음.
자연스럽게 받아들여지지가 않는 경우가 있죠.
음.
아, 어렵네.
이 주식도 그렇잖아요. 처음에 상장할 때는 되게 높은 가격에 이제 있다가 뚝 떨어지죠. 이제 좀 시간이 지나면. 그리고 이제 본연의 제 가격을 찾아가죠.
그러니까. 저도 상한가 치고.
자연스러운 건데 받아들이는 우리의 마음가짐이 다 다른 것 같아요.
근데 그걸 어떻게 받아들이냐에 따라 이게 향후 연애를 지속할 수 있느냐 아니냐가 결정이 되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싸울 때는 어때요?
저는 잘 안 싸워요.
나는 싸우면은 끝이야.
어, 어.
어, 거의,
싸우면 그게 끝이에요?
근데 저도 비슷해요.
이런 건 뭐지?
제가 이제 싸울 상황까지 갔다는 건 거의 끝장을 보자는 얘기거든요.
음, 음,
저는 말귀를 잘 못 알아들어가지고.
음,
음.
<laughs> 그럴 것 같아.
음.
네.
답답해서.
내가 이렇게 얘기했는데 왜 못 알아들어? 한두 번이야? 왜냐면 혼났던 원인들이
음.
네.
99%가 <laughs> 눈치가 없는 거.
아,
얘 싸운 게 아니라 혼난 거야.
근데 싸운 게 아니고 혼난 거죠.
<laughs> 그래. 혼난 거지, 혼난 거.
음,
제 남편이 눈치 없다고 느껴졌을 때가 그런 거거든요. 예를 들면 제가 배고파.
밥 먹어.
보통 이제 내 감정을 알아줘, 나의 상태를 알아줘
아,
아,
이런 신호인데
아,
아, 아.
결국 우리가 계속 연애하면서 내 마음을 더 알아줘, 나에게 공감해줘 라고
아,
음.
의존하는 경향이 다 있는 것 같아요.
음,
근데 상대방의 의존을 너무 많이 하는 건 진짜 힘들더라고요.
아, 아, 의존하는
그쵸.
네, 그리고 어느 순간 되면 이게 연인이 아니라 내가 엄마가 되는 거야.
스타일이 싫어하니.
아들 키우는 엄마.
아, <laughs> 남자에서 아들로.
그러니까 상대가 그렇게 되면 파국이 <laughs> 너무 힘들어.
아,
근데 원래 우리가 가족 안에서 혹은 이렇게 연인 관계에서는
음, 음,
음,
나의 어린 내 모습이 더 나오는 것 같긴 해요.
음.
그래서 왜 연인들끼리 목소리도 더 애교가 깔려있고 그게 좀 내가 다른 사회생활 하거나 뭐 직장 생활을 할 때나 친구 앞에서는 그렇게 보이지 못하는 어린 내 모습을 사랑하는 사람한테 더 그거를 표현하고 그 모습을 좀 수용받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죠.
음, 음, 음,
많이 반성하게 됩니다.
<laughs> 반대로 어떨 때는 또 상대방이 나에게 의존하고 싶어질 땐 내가 또 보듬어 주기도 하고 그게 좀
<laughs>
음,
밸런스 있게 자연스럽게 왔다 갔다 하면 좋은 것 같아요.
음,
또 사랑의 유효기간이 있잖아요.
음,
아,
그래서 사랑이 식었어요. 그럴 때는 좀 어떻게 먼저 표현을 하세요?
음,
얘기를 하죠.
음.
음,
아, 진짜 말을 한다고?
어떻게
예, 다르게 좀 돌려서 많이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저는 다이렉트로 얘기해.
얘기하세요?
이러이러한 이유가 있고 우리는 이렇게 이렇게 앞으로 이어나갈 수 없으니까 헤어지는 게 맞다. 이건 내 생각은 이렇다.
음,
이렇게 그냥 정리를 해주는 거죠.
그러면 뒤끝도 없어지는 것 같고 그냥 얘기해주는 게 좋지 않나
음,
그렇죠.
그렇게?
근데 사실 되게 불편한 이야기라서 이거를 바로 사실 이렇게 또 솔직하게 이야기를 하는 게
음.
음,
좋은데 안 그런 분들이 많잖아요. 뭐 잠수를 탄다든지
잠수 이별.
아,
아,
혹은
불편해서, 아, 맞아, 하긴 불편한 문제지. 근데 아,
헤어지자는 말은 아니지만 계속 그 티를 엄청 많이 낸다든지 뭐 예를 들면
바쁜데, 막 안 만나는 거지 뭐.
음,
핑계를 대던가. 생각나는 이별의 유형이 있어요? 나 이건 정말 별로였던.
연락 안 하는 게 제일 싫지 않아? 연락 안 받는 게?
저는 헤어지자고 통보를 했는데 상대방이 못 받아들이고 너무 심하게 매달리는 경우, 그 매달렸을 때 상대방이 폭발해서
아,
당장 죽겠다고 이별을 못 받아들여서 그때 너무너무 힘들었어요.
음, 둘 다 되게 힘든 상태였네 그러면은.
네. 그래서 상대방에게 정리할 시간을 줬어야 됐어요. 길게 길게.
맞아서 내 정리는 끝났지만 상대는 그렇지 않아서 아, 이별이 더 어렵지 않나?
네.
너무 가슴 아픈데 다른 남자를 데리고 왔어요. 나 너에게 소개해줄 사람이 있어.
음.
아,
사귀고 있는 남자를?
와, 드라마틱하게.
소름이다. 그래, 너 데리고 왔어.
정말, 예.
그래서 뭐라 그래, 여자친구가?
네.
이제부터 나 얘랑 만나려고. 너한테 소개해 주려고.
와.
어때? 괜찮지? 그래.
너무.
이네. 어우, 씨.
와.
그래서 그 얘기했을 때 어떻게 반응하셨어요?
너무 당황해가지고.
아, 되게 그렇게, 아, 너무 당황해서?
음,
정말 최악의 이별이다, 이거는.
음.
네, 정말 그랬던 적이.
음,
진짜 예의가 없는 거, 약간 사이코패스 같은 애 아니야?
너무 예의가 없는 것 같아요.
그 정도면은?
음,
쉽게 말해서 얼굴을 매일마다 마주칠 수도 있는 사람인데
음,
음,
그런 식의 어떤 이별 방식을 택한 친구가 있었어가지고
음,
음,
그게 너무 지금도 불편했던 기억으로 남아있어가지고.
음. 이 경우는 정말 분노를 유발한 것 같고, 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어.
네.
경우는 상대방한테 죄책감을 유발하는.
어, 상대도 되게 둘 다 왜 이렇게 세지? 와, 되게.
저는 생각해보면 전 예전에는 이렇게 뭔가 마음이 식으면 그렇게 아픈 척을 많이 했어요.
음,
아픈 척?
아픈 척.
왜 그래? 그러면은 몸이 좀 안 좋아.
어. 음.
그래서 빨리 들어가야 될 것 같아.
아, 아,
아.
예전에 어렸을 때는 좀 그랬던 것 같아요.
그러다가 이제 수술도 하는 거고 백혈병도 걸리고 막 그러는 거겠네. 그러면.
음,
네. 사실 상처가 안 되는 이별은 없죠. 아름다운 이별은 없는 것 같아요.
맞아. 끝인데 어떻게 좋아?
둘 다 사랑이 식어서 헤어지는 경우에는
음.
음, 음.
모르겠지만 그런 경우는 거의 없잖아요. 중요한 건 제일 솔직한 게 아닐까요?
그러니까요.
음.
근데 우리 주제를 언어가 이렇게 왜 이렇게 다른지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데 맞추려 그러면은 아직도 잘 모르겠는데 어떻게 노력해야 되는 거야?
음. 어떻게 노력해야 되냐고요?
<laughs> 나는 어떻게 해야 돼?
<laughs> 근데 보통 저는 그런 것 같아요. 남자든 여자든 각자만의 세계가 있거든요.
음.
근데 우리가 만나서 사랑을 하게 되면 네가 나의 세계로 들어와야 해 라고 하는 게 있는 것 같아요.
어.
음,
근데 들어오지 않나?
근데 그래서 왜 흔히 하는 말이 결혼하거나 뭐 하는데 우리는 하나야 이렇게 얘기를
음. 음.
음,
하잖아요. 근데 사실 하나는 존재하지 않거든요. <laughs> 너무 각자의 다른 세계를 가지고 있으니까
아.
음, 음,
아.
우리가 만났다고 하나의 세계가 되는 게 아니라 나의 세계가 여전히 있고 너의 세계도 여전히 있는데 이 세계가 같이 맞춰질 때는 또 잘 맞춰지고 또 독립적으로 또 따로 존재할 때도 있고 이거를 서로 존중해주고 인정해주면
음.
음.
아름답게 마무리가 되겠죠.
네, 저는 저로 존재할 수 있게 해주는 사람이 좋아요.
중요하죠. 네.
네, 뭔가 본인의 생각이 맞다고 저한테 그걸 따르라고 강요를 한다든지 본인의 가치관에 맞춰주기만을 원한다든지 그런 거 있잖아요.
음. 구속하는 거구나. 완전히.
네, 그렇죠.
혹시 아름다운 구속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구속은 아름다울 수 없어요.
아.
오늘 재밌으셨나요? 더 궁금한 거 있으면 댓글로 소통해요.